찬송 치유와 기적의 시작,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작년에 신림교회를 저희가 두 번 갔는데 작년 여름에도 갔어요. 뭐 하러 가냐면 삼계탕 나눔을 해요. 어르신들 초청해서 잔치 잔치하는데 공연팀을 불러요. 우리가 초청받았습니다. 예, 가서 재밌는 노래 해드렸어요. 우리 조집사님 안동역에서 불러드리고 또 뭐 내 나이가 어때서 우리 차집사님 불러드리고 어른들하고 이제 나눔의 잔치를 했습니다. 거기에 갔는데 그날 제가 처음 들었던 노래 한 곡이 있었어요. 충격을 받았던 노래. 어떤 노래냐? 이 노래입니다. 예, 백세 인생. 자, 작년에 처음 들었어요. 지금은 더 유명해졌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냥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가사를 제가 가만히 보니까 노년들이 참 좋아할 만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가사 분석에 한번 <laughs> 들어가 봅시다. 어떤 일. 자, 저승사자가 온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육십 세에 찾아왔어요. 뭐라 그래요? 나 아직 젊어. <laughs> 나 젊어. 예. 개콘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laughs> 나 괜찮다고. <laughs> 칠십 세에 또 왔어요. 갑시다. 그러니까 나 할 일이 아직 남았거든. 어, 나 아직 할 일 남았어. 나 못 가. 그랬어요. 팔십 세에 또 부르러 왔어요. 이제 갑시다. 그러니까 나 아직 쓸만해. <laughs> 어, 나 아직 힘이 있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는 됐겠지 하고 또 찾아왔어요. 아흔 살에 찾아왔습니다. 아흔 살에 찾아오니까 이번엔 좀 투정입니다. 내가 알아서 갈 거야. <laughs> 자꾸 재촉하지 마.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백 세가 딱 돼서 이젠 됐겠지 하고 딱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순 배짱입니다. 완전 배째라예요. 좋은 날 내가 잡아서 간다고. <laughs> 왜 그렇게 바쁘게 그냥 부르러 오냐고. 그냥 가라고. 이런 거예요. 자, 이 노래에는 인간의 속마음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하이데거가 그런 말을 했어요. 인간은 어떤 존재냐? 죽음을 향해 가는 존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맞는 말이죠. 우리가 죽음을 거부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장수하고 싶다고 장수할 수 있어요? 천만의 말씀, 그럴 수 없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아요. 예. 아, 하지만 노년은 인생의 정리를 해야 되고 죽음을 준비해야 되는 조금 어때요? 무거운 시기죠. 마음에 부담감이 있단 말이에요. 압박이 있는 시기입니다. 근데 이 노래를 자꾸 부르면 어때요? 작지만 위안이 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 노래를 자꾸 부르면 어때요? 어, 그래도 작은 위안이라도 좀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처럼 음악은 사람의 감정을 좀 다스려줍니다. 그리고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을 주죠. 인간은 분명히 인간 심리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도구임에 분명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음악이 있죠. 그렇죠? 여러분 어떤 장르의 음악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세상에 수많은 음악이 있습니다. 아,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이런 질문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 음악 중에 음악은 무엇입니까? 찬송이에요. 역시 우리 기쁘고 즐거운 교회 성도들은 백 점이에요. 음악 중에 음악은 찬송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의 감정을 음률과 가사에 담아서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찬송입니다. 세상의 음악도 영향력이 있다 없다? 있어요 없어요? 영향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물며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능력이 없겠습니까, 여러분? 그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겠습니까? 과연 어떤 능력이 있을까요? 예. 자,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교회의 찬송은 이런 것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영혼을 즐겁게 해준다. 마귀를 쫓아낸다. 찬송은 순전한 즐거움을 일깨워주고 분노나 욕정, 교만을 지나가게 한다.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의 찬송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찬송이 없는 삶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과연 그 찬송은 어떤 능력이 있을까? 첫 번째, 찬송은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화면으로 보시는 이분이 누구시냐면 샘 안양병원의 박상은 대표 원장, 아, 큰 병원입니다. 종합병원이에요. 대표 원장님이세요. 아, 이 박 원장님이 해군 군의관으로 마산통합병원에 근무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오래전 얘기입니다. 어떤 병원이냐면 결핵 환자 수백 명이, 사병들이 그렇게 아, 입원하고 있는 병원이에요. 이 박 원장님은 그곳에 군인교회의 성가대 대장으로 섬기고 있었어요. 크리스찬이니까. 천구백팔십팔 년 겨울이었습니다. 예. 몇 년 전이에요? 지금으로부터 팔십팔 년이니까 한 삼십 년 됐죠. 그렇죠? 예. 예. 자, 크리스마스 축하 공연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어떤 곡을 골랐느냐? 예, 여러분도 잘 아시는 곡, 메시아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걸 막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어려운 곡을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분은 이제 중환자실을 담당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결핵 중증에 걸린 사병 하나가 찾아온 거예요. 예, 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 무슨 말? 저 이번 공연에 참가하고 싶습니다.
아, 지금 중증 결핵이어서 안 돼, 그거. 왜 그러냐면 규정상 안 돼. 제 목소리를 한번 들어봐 달라고. 짧게 한 소절을 부릅니다. 목소리가 기가 막힌 거예요. 성악과 출신인 거예요. 아, 그래, 한번 해보자 하고 이제 행정장교에게 말하니까 안 된대요, 절대. 사고 나면 큰일 난다. 그러니까 이 박상훈 원장이 말합니다. 내가 중환자실 담당 아니야. 내가 책임진다. 걱정 말아라. 각서를 썼습니다. 책임진다고. 자, 그리고 공연을 연습을 시작했어요. 자, 하지만 난제가 많았습니다. 연습을 시작했는데 할렐루야 한번 연습하면 피를 한번 토하는 거예요. 막 각혈을 하는 거예요. 예. 결국은 그 각혈이 심해져서 링겔을 꼽고 연습을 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결국 한 두 달 정도 연습 기간을 거쳤는데 수도 없이 피를 토하고 또 링겔도 맞고 또 휴식도 취하고 이러면서 연습을 마쳤어요. 자, 성탄절 공연을 드디어 올려드렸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교회들도 순회 공연까지 잘 마쳤어요. 자, 공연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각혈을 했던 사병의 결핵이 완전히 나아버린 거예요. 성가대 참석을 안 하고 치료를 열심히 받는 중증 환자들은 그대로 결핵이 있는데 피를 토하면서 찬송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이 사병은 중증 결핵이 씻은 듯이 나아버렸어요. 모두가 놀랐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에서 찬송은 치유의 능력을 가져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먼저 송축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신다고 말씀을 하세요. 다시 한번 우리 큰 목소리 읽습니다. 자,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큰 목소리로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병을 고치신대요. 하나님께서. 찬송하면 선재가 있어요. 찬송하면 찬송을 들으시고 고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겁니다. 믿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육신에 어떤 연약함이 있으세요? 제 예전에 병이 많았거든요. 진짜 많았어요. 제가 어렸을 때 응급실 전문으로 실려갔어요. 제가 기관지 천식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느 정도로 천식이 있었냐면요, 기도가 이렇게 줄어버리잖아요. 숨을 못 쉬어요. 쌕쌕거리고 날새기로 막 땀 흘리고 있다가 아침에 응급실 실려가요. 링겔 맞고 뭐 이랬던 거예요. 평생 안 고쳐지는 병이에요, 여러분. 알러지가. 지금 고쳐졌을까요? 안 고쳐졌을까요? 아멘. 예, 고쳐졌어요. 제 몸에 아직도 좀 신기한 병들이 좀 있습니다. 얘들이 멈췄어. 안 움직여. 별로 걱정 안 해요. 하나님께 치유하십니다, 여러분. 삶의 모든 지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서 찬송하면 여러분의 어떤 병들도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좀 맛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좀 날마다 찬송하면서 살아가고 싶은데 잘 안 되죠. 그죠? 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날마다 찬송하면서 찬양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떤 공식이 있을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공식이 있습니다. 우리 말씀 읽어볼까요? 중간에 우리 볼드 처리되어 있는 노란 부분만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우리가 예배하고 호흡하는 지금 이 시간의 모든 게 뭐다? 하나님 은혜라는 거예요. 그걸 뭐 하라고? 잊어버리라고요? 기억, 오, 정원이 똑똑한 것 봐. 아니요 그러잖아요. 맞아, 정답이 아니야. 잊어버리면 안 돼. 예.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지금까지 네가 살아온 게 그냥 살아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나서 산 게 아니라고. 여러분 똑똑해서 산 게 아니라고요. 착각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보호하셨으니까 지금까지 살아있다고요. 아침에 제가 잠깐 뉴스 기사 보는데 어제도 생때 같은 아이들이 물에 빠져서 죽었어요. 서울에서 무슨 태권도 도장에서 놀러 갔대. 애들 세 명이 빠진 거야. 태권도 관장이 놀래가지고 두 명 구했어. 한 명 또 구하라고 하다가 같이 죽었어요. 여러분 인생에 그런 일이 일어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요? 지켜주시니까 이 자리에 있는 거라고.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내 잘난 맛에 살아요. 그건 믿는 사람 중에도 있어요. 교회 안에도 있어요. 내 잘난 맛에 살아. 믿는데 나를 믿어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은혜를 별로 기억하지 않아. 그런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불평이 많아요. 별로 기쁜 게 없어. 짜증스러워요. 세상 살아가면서 감사가 많은 게 아니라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저 사람도 마음에 안 들고 나는 왜 내 인생에 불평불만이 많아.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불평불만이 있을까요? 별로 없어요, 여러분. 감사하다고요. 악조건도 감사해요. 찬송하는 사람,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런단 말이에요. 예. 지난 월요일이었습니다. 예. 월요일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예. 여러분은 월요일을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좀 특별한 월요일을 보냈습니다. 그날은 우리가 방송 장비를 후원한 서울의 신림동의 구원의 우물들 교회 설립 예배가 드디어 열렸습니다. 원룸에서 시작한 교회가 드디어 이 성도들이세요. 최종욱 목사님이시고, 하, 우리 성도들 얼마나 기뻐하면 환영합니다. 이렇게 설립 예배를 드리셨더라고. 제가 이제 마음 같아서는 올라가서 막 축하해드리고 싶었는데 거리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참 올라가지 못하고, 야 그러면 화분을 하나 보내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침에. 근데 곰곰 생각해 보니까 화분은 좀 아닌 것 같아. 예, 그래서 생각을 좀 바꿨습니다. 이 성도님들하고 계속 식사도 하셔야 되고 손님 맞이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쌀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쌀을 보냈죠. 이십 킬로그램 두 포를 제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설립예배 축하 선물로 월요일에 이렇게 보냈습니다.
아, 그랬더니 또 최 목사님이 지난 수요일 기도회 끝났는데 전화를 따르릉 주셨더라고요. 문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뭘 감사해요. 죄송해요. 제가 가야 되는데 못 갔습니다. 이랬더니 아니요, 역시 틀리다고. 저는 화분보다 쌀이 더 좋아요. 이러는 거예요. 저는 속으로 그랬어요. 그걸 예상하고 보냈어요. <laughs> 이렇게. 예, 너무 기뻐해 주시니까 참 행복하더라고요. 아, 우리도 이렇게 작은 교회지만 나눌 수 있다는 자체가 참 행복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쌀을 보내드리는 그 즈음에 제 머릿속에 쌀에 대한 두 가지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좀 극과 극의 기억이 오버랩이 되는 거예요. 아, 첫 번째 기억은 이런 겁니다. 제가 전임 전도사로 개척하기 전에 한 사 개월 정도 짧게 근무했던 교회가 있어요. 저쪽에 운남동 쪽에 사 개월 짧게 근무했어요. 근데 이제 뭐 어쩐 우여곡절이 좀 있어서 사 개월 만에 사임을 하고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예, 떠나오게 됐어요. 참 힘들었던 시간이에요. 어, 근데 그 떠나오는 것도 조금 힘이 든데 우리 그, 그 담임 목사님 사모님께서 좀 대단하신 분이었거든요. 고래고래 소화, 그 소리를 막 지르신 거예요. 쌀 내놔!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까요? 쌀 내놔! 쌀 내놓으라는 거예요. 다 먹어버렸는데. 무슨 얘기냐면 이천십이 년이었어요. 이천십이 년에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성도님이 사십 킬로그램 쌀을 헌물을 했어요. 예, 뭐 막 쌀도 올리고 그러죠. 했는데 이제 제가 전임전도사로 사택에서 살았을 때 교회에 딸린 그래서 사는데 아이고 문전도사님이 갖다 드시라고 주시더라고. 어, 주는 걸 안 받아요. 어, 잘 됐네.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죠. 먹어요, 안 먹어요? 저 밥 잘 먹어요. 엄청 먹었어요. 다 집어넣었어. 없어 쌀은. 그거 내 노래. <laughs> 참. 여러분, 그 쌀 내놓으라는 소리예요? 어떤 소리예요? 모욕을 주는 거죠. 너 말이야, 내가 쌀 주는 사람 아니야. 너 똑바로 하라 이거예요. 예, 모욕이죠. 참 살다 살다 이런 꼴도 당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있었던 그런 아픔의 시간입니다. 저보다 사실은 저희 사모님이 참 지금 생각해봐도 마음을 많이 다쳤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참 꿋꿋하게 잘 버텨요. 감사하고 고맙, 고맙습니다. 예, 고수진 사모님 울지 마세요. <laughs> 자, 이제 이런 기억이 좀 아픈 기억이 하나 떠올랐고, 이제 최종욱 목사님한테 쌀을 보내주면서 또 하나의 기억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작년 여름에 우리 조수연 집사님이, 예, 쌀을 이십 킬로그램 여덟 가마니를 그냥 갖고 오셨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면 어떤 쌀을 배달하는 트럭이 독림고가에서 가다가 이게 풀려버린 거야. 한 열 포대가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 중에서 두 포대가 완전 터져가지고 쌀이 이제 난리가 난 거야.
착한 시민이 전화했어. 여보세요? 예, 거기 파출소죠? 여기 쌀 떨어졌어요. 터졌어요. 빨리 치워주세요. 그때 마침 패트롤카에 누가 타고 있었다? 삐뽀 조수연 집사님이 순차를 돌고 있었던 중이었다. 아, 무전이 떨어진 거예요. 무슨 강도 잡으라 그러면 괜찮은데 쌀 터졌으니까 쌀 치우라고. 날 떼앞였대. 여름에 얼마나 더워요. 빗자루 들고 갔다는 거 아니야. 빗자루 들고 막 치우면서 제일 처음에 한 십 분은 막 열이 이만큼 받았대. 그 기사 누구야? 이, 어, 이걸 터쳐놓고 치우도 않고 갔다. 막 투덜투덜하면서 막 치우다가 두 포대는 터졌는데 여덟 포대는 보니까 멀쩡한 거예요. 조 집사님이 이게 좀 머리가 좋으시잖아. 교회 갖다 주면 되겠다. <laughs> 치르셨대. 그래갖고 막 전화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 계단에서 막 이렇게 이제 날랐습니다. 근데 여덟 포대를 날르시면서 조 집사님이 얼마나 행복해 하시는지 몰라요. 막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쁘고 즐거운 교회 농사는 어디서 짓습니까? 독립 고가에서 농사를 짓습니다. 예, 나와요. 그걸요, 사실은 꽤 오래 먹었어요. 저희가 쌀 최근에 샀습니다. 예, 예. 또, 또 나눠도 드리고, 예, <laughs> 이웃에 나눠도 드리고, <laughs> 막 그렇게 했어요. 자, 아, 우물들 교회에 이렇게 이제 쌀을 보내면서 이 두 가지 극명한 생각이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예요. 저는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요, 작지만 쌀 두어 포대쯤은 가볍게 보내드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됐고 제 삶이 됐습니다. 감사하더라고요. 또 교회의 양식까지 챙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기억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어, 배가 막 불러요. 밥도 안 먹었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감격했어요. 입술에서 저절로 감사 찬송이 막 흐르는 거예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후렴은 여러분이 하시고. 어떤 가사에 꽂혔어요, 제가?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제 모든 추억이 하나님 은혜더라고. 감사하더라고. 기쁜 거예요. 불평불만이 없어요. 아, 말씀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억하면서 살아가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찬송이 넘치게 됩니다. 그 찬송이 여러분의 모든 삶을 치유합니다. 모든 병을 고쳐줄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자, 두 번째, 찬송은 어떤 능력이 있을까요? 예. 찬송은 우리 삶의 기적을 가져옵니다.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이 됩니다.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유다왕 여호사밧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계명에 순종했던 왕이었어요. 하나님께 축복하셨어요. 이 여호사밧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나라가 강성했어요. 힘 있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런데 항상 좋은 일만 있습니까? 위기가 닥쳐왔어요. 어떤 위기냐면 주변 나라인 모압과 암몬이 공격을 해온 거예요. 자, 이 위기의 상황에 믿음의 왕인 여호사밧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예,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하나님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자, 보세요. 믿음의 사람이냐 아니냐의 차이는 언제 결정이 되냐면 위기의 순간에 결정이 됩니다. 두 가지 갈래로 어, 갈라져요. 그 사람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사람과 방법을 따라가느냐 딱 갈려요. 자, 여호사밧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금식하라 말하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하는 그런 왕이었어요. 자, 이렇게 전심으로 간구하자 여호와의 영이 선지자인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합니다. 성령이 임했어요. 그 예언의 말씀이 터집니다. 자, 성경으로 돌아갑니다. 읽습니다. 시작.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아멘. 승리에 대해서 약속을 딱 하시는 거예요. 끝났어 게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대요. 기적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사람의 문제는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고. 다시 말씀드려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고요. 이미 답은 나와 있다고. 끝났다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을 보는 기회가 된다는 말이에요. 자, 이제 보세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하지만 전쟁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전쟁해야 되잖아요. 전쟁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약속이 있다고. 자, 결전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자, 전쟁터 앞에 딱 여호사밧이 섰어요. 먼저 뭘 했을까? 이제 오늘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뭘 했을까? 성경으로 돌아갑니다. 자, 시작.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에? 야, 칼 닦어가 아니라고. 야, 칼 챙겨. 야, 마차 닦어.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먼저 찬송한단 말이에요. 달란트가 있는 사람들을 택해요. 에? 아무나 세우는 게 아니라 달란트가 있는 사람을 택해요. 그냥 찬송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해요?
거룩한 예복을 입힌다고. 여러분, 이 거룩한 예복은 뭘 상징해요? 하나님께 대한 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 물론 개신교가 좀 자유롭고 어, 좀 편하게 우리가 어, 하나님을 만나러 간다고 예의 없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삶에 거룩한 예복이 필요해요. 예배의 자세, 삶의 자세, 거룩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거룩한 예복을 입혀요. 그리고 아, 놀라운 건 군대 앞에 세웠단 말이에요. 군대 앞에서 행진하게 먼저 세워요. 찬양대를 선두에. 그리고 감사의 찬송을 드리는 거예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을 감사하라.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하도다. 자, 그 다음 구절 읽습니다. 자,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스토리 이해 가세요? 싸웠어요? 안 싸웠어요? 아, 피 한 방울도 안 흘렸다고 여러분. 이런 걸 기적이라 그런다고요. 내가 힘 안 써도 된다고. 자중지란이 일어난 거예요. 스스로 지들끼리 싸우다 끝났단 말이에요. 서로를 막 죽이고 끝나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와, 우리 주목할 때 보는 게 어떤 거예요? 와, 이겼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네. 저는 여기에 주목했어요. 놀라운 기적이 언제 시작이 됐냐 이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찬송이 시작되면 기적이 시작된다고요. 여러분. 여러분 찬양하는 걸 그냥 뭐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게 아니라고 여러분. 여러분 입술에 찬송이 넘쳐나고 여러분 삶에 찬송이 넘쳐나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이 돼요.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으세요? 예. 여러분 삶에 어떤 문제가 있어요? 뭐 자녀의 문제, 사업의 문제, 풀리지 않는 막 직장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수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찬송이 시작되면 해결함 받는 그 기적 같은 일들이 시작이 된다는 얘기예요. 찬송하세요. 짜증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찬송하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늘 입술에서 찬송이 안 떠나는 거예요. 찬양이 안 떠나는 거예요. 양현정 집사님 댁에 가면 화초들이 잘 자라요. 하루 종일 찬양 틀어놓는데요. 조수연 집사님이 여쭤봤대요. 물어봤대. 질리지도 않냐고. 아, 좀 이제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듣는 하루에 막 열 번도 듣고 이러니까 당신은 좀 안 질려 그랬더니 하나도 안 질린다고. 너무 좋다고. 화초들이 다 찬양을 먹고 너무너무 잘 자라요. 작년에 갔던 철쭉이 또 자라서 또 왔어. <laughs> 대단하세요. 예.
아, 여러분 입술에서 찬송이 떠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네가 힘들어하는 문제는 너에게 속한 게 아니야. 전쟁은 나에게 속했어. 두려워하지 마. 너는 오직 나를 바라봐. 찬송해. 승리를 기뻐해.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찬송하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적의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아는 일. 네 번째, 기쁘고 즐거운 음악회를 엽니다. 음악회 여러 순서가 있어요. 이게 이제 뭐 도서관에서 그 주체가 돼서 어 개최되는 이제 행사다 보니까 일반 가요합니다. 편한 노래들 해요. 뭐 즐겁게 흥겹게 합니다. 아, 그런데 맨 마지막에 우리가 함께하는 찬양이 있죠. 우리 아까도 찬양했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축복의 찬양 우리가 함께 합니다. 그 시간이 저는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가득할 그 시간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아마 그때 그 찬양의 가사처럼 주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기쁘고 즐거운 교회의 이야기가 참석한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기쁘고 즐거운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자 결단하는 형제 자매들이 분명히 나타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적의 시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자, 시간.